안녕하세요. 만들핑하우스의 만들핑이에요. 제가 요즘에 촬영 진짜 오래 안 해가지고 한번 찍었어요. 한번 그러면 놀이를 시작해볼게요. Let's go! 우와, 사우나가 새로 생겼네. 한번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몸 씻으러 왔어요? 네. 고구마 사우나 이름이 특이해서 들어가 봤어요. 네, 결제해드릴게요. 한 사람에 2,000원. 결제할게요. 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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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띠리리리리. 결제됐습니다. 수건이요. 감사합니다. 오, 여기서 씻고 들어가는 건가 보다. 이 카드는 닫을 수 있으니까 주머니 속에 쏙 넣고, 수건은 여기다가 톡, 띡띡, 샤! 바디워시로 톡톡, 샴푸도 톡톡, 물기를 톡톡톡톡, 이차 톡톡톡. 수건 반납이요. 네. 톡톡. 여기 매점이 있다고 했는데, 아, 저긴가 보다. 우와, 버터 찜질 화로. 이거 한번 해볼까? 그래, 그래, 해보자. 먼저 버터 브러쉬를 꺼내서 쓱쓱쓱쓱. 그 다음에 눈 다음에 또 버터를. 아, 고소하고 따뜻해. 우와, 옆에 고구마 찜질도 있잖아. 얼른 하러 가야지. 너무 오래 있으면 탈 수도 있어. 어디 들어가 보지? 여기! 난 중간 온도. 중간 온도. 그리고, 네. 1시간 뒤. 으아, 더워, 더워, 더워. 아우, 중간 온도 왜 이렇게 뜨겁지? 뭐야! 원래 이거 최강 온도로 했잖아. 안 돼. 휴, 이 기계 좀 이상하네. 얼른 매점으로 가야겠어. 여기다. 고구마 붕어빵? 고구마 호빵. 네. 주문하기. 테이블에 앉아야지. 어? 벌써 주문이 들어왔네. 호빵.
그리고 고구마, 아니 붕어빵. 여기요, 음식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얼른 먹어야지. 너무 맛있잖아. 호빵도 얼른 먹어. 짝짝깍깍 낭낭낭낭낭낭. 아, 너무 맛있다. 더 시켜볼까? 띡띡띡띡띡띡. 주문이 엄청 많이 들어왔네. 고구마 호빵 3개, 붕어빵 하나. 오늘 장사 다 하겠는데? 나이스. 돈 많이 벌었다. 여기 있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얼른 먹어야지. 아, 다 먹었다. 사장님, 저 이제 가볼게요. 탁탁탁탁. 그날 밤 토끼는 너무 음식을 많이 먹어서 설사를 10번이나 쌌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